이제 외국인도 귀화 말고도 K리그에서 외국인 쿼터에서 포함되지 않는 홈그로운이 시행됩니다. 외국인이라도 국내에서 컸다면 이제 국적 상관없이 자국 선수 취급으로 경기에 뛸 수 있습니다. K리그식 홈그로운이네요. 이천이십오 시즌 K리그가 세 가지 큰 변화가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가 홈그로운입니다. 국내에서 만 십팔 세가 될 때까지 합계 오 년 이상 혹은 삼 년 동안 한 팀에 연속으로 소속된 경우 프로팀에서도 외국인 쿼터로 포함되지 않는 제도입니다. 시행 첫 해인 올해는 두 명의 홈그로운 선수가 있습니다. 에프씨 서울의 유스인 오산고에서 뛰었던 바또 사무엘이 성인팀으로 call-up되었고, 대구에프씨가 가나 국적의 아이작 오세이와 계약하면서 두 명의 선수가 홈그로운 시행 첫 사례가 되었습니다. 성인이 되기 직전까지 삼 년 소속이나 몇 년씩 끊어서 지냈더라도 오 년을 채워야 하는 조항이라서 빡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의외로 하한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들테면 초등학교, 중학교 삼 년을 한국에서 뛰고 고등학교는 다른 국가에서 뛰다가 프로 입단을 하지 않은 상태에 돌아와서 K리그 팀에 입단을 한다면 홈그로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선수 생활을 위해서 미국 유학을 택한 아이작 오세이의 형 데니스 오세이도 프로 선수가 되지 않은 채 한국으로 복귀하면 홈그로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홈그로운은 대체 왜 생겼을까? 현재 네팔 대표팀에서 활약하고 있는 머니스 단기 같은 경우는 포천이나 대전 하나시티즌에서 테스트를 받기도 했지만 외국인 쿼터를 써야 하는 부담감이 큰 구단 입장에서 꺼려진 탓에 결국 고국으로 복귀해야만 했습니다. 그 다음 해에는 풍기 사무엘이 포항 스틸러스에 입단해서 귀화 시험을 통과하는 조건으로 입단을 했는데 귀화 시험이 결국 실패하면서 방출된 사례도 존재합니다. 실제로 유소년 단계에서 다문화를 넘어서 아예 외국인이 다양한 이유로 국내에 이주하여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장의 유튜버 그리고 방송인 조나단만 봐도 콩고 난민 출신이죠. 그리고 다양한 국적의 아이들이 현재 유소년 단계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데 이전의 제도로는 이 친구들이 외국인 쿼터를 사용해야만 입단을 할 수 있는 그야말로 바늘구멍 같은 경쟁을 해야 했는데 K리그는 외국인을 키워가며 기용할 수 있는 여유 있는 리그가 아니기 때문에 불가능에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그런 선수들이 나이를 먹어 갈수록 꿈에 대한 현실적인 문제를 부딪히기 시작할 때 직업 선택의 기준점 자체가 다른 상황에서 그나마 동등한 상황을 놓아준 것에 가깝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의 홈그로운은 어떤 걸까요? 홈그로운 자체가 잉글랜드에서 출발한 용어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다른 빅리그는 non-이유 쿼터, 그러니까 유럽 연합 국가 외 선수들만 외국인 쿼터로 취급을 하는 게 따로 있고 유럽 연합 선수들끼리는 자국 선수 취급을 해줍니다. 반면에 잉글랜드는 이런 제한이 없습니다. 아스날 전성기 시절에 잉글랜드 구단에 잉글랜드 선수가 선발에 없던 시절도 있었을 정도였으니까요. 반대로 잉글랜드는 제한은 없지만 취업 비자를 받는 게 엄청나게 빡셉니다. 요즘은 좀 덜해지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분별한 영입으로 인한 유스 시스템의 초토화를 막고 자국 유소년들의 숨구멍을 트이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제도가 잉글랜드 홈그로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잉글랜드 선수만 받는 것이 아닌 다른 국가의 선수들도 이십일 세 이전까지 삼 년간 잉글랜드에서 선수로 머물고 훈련을 한다면 홈그로운 혜택을 받게 됩니다.
만약 우리나라 선수들로 대입하면 이게 배준호, 김지수 선수가 이 나이대에 해당이 되죠. 반대로 잉글랜드인이지만 외적인 사정으로 외국에서 있다가 이십일 세 이후에 들어온 경우는 국적은 잉글랜드여도 여긴 또 홈그라운드에 포함이 안 돼요. 가까운 예가 토트넘에서 뛰었던 에릭 다이어입니다. 에릭 다이어는 유스를 포르투갈 스포르팅 리스본에서 보내서 homegrown을 받지 못한 케이스고, 오원 하그리브스도 청소년기 바이에른 뮌헨에 입단해서 성인팀까지 뛰다 온 케이스라서 homegrown이 아닌 케이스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K리그와 가장 유사한 형태의 방식은 어디였을까요? 오히려 일본 J리그가 갖고 있었습니다. 자이니치 와쿠라고 해서 일본에서 의무 교육을 시행한 선수를 구단당 한 명씩 뽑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현지에서는 자이니치 와쿠라고 불렀던 모양이에요. 이 제도로 우리가 아는 제일 한국인과 제일 조선인들이 혜택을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K리그보다는 빡셉니다. 구단이 한 명만 보유할 수 있었기 때문에 경쟁도 빡셌고 숫자적으로 한국인이 많아서 그렇지 브라질 선수들과도 경쟁을 해야 하는 제도였습니다. 물론 현재는 J리그가 외국인 선수 보유 쿼터가 아닌 외국인 선수 엔트리 쿼터로 바꾸면서 엔트리 등록에 제한이 있을 뿐 보유 자체는 제한이 없는 그야말로 일본 야구 시스템으로 바꿔서 사실상 자이니치 와쿠는 폐지되었습니다. 그럼 homegrown은 도움이 될까요? 좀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쪽은 난민을 받아주는 것도 감지덕지인데 그들이 프로축구 선수로 살게 해야 하나 하는 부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실은 우리나라는 난민 인정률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일 퍼센트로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미국이 십 퍼센트고 캐나다가 사십 퍼센트에 비해 굉장히 낮은 수치죠. 물론 미국과 캐나다는 국토의 면적 차이나 국가 경제력도 우리와 차이 나는 것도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저출산 문제로 인한 인구 감소가 필연적인 상황입니다. 이런 수치적인 것들을 치워두더라도 다문화 사회로 가면서 외국 아이들이 국내에서 축구를 배우는 것이 보기 드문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당장의 문제로 비춰지진 않더라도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특정 시점에 뽑을 수 있는 신인의 수가 절대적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난민 출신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고 축구 사업적으로는 선수풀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하는 필연적인 제도가 될 가능성이 추후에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악용될 여지도 좀 적습니다. 피파는 십팔 세 이전에 해외 이적은 부모가 현지에서 직업을 갖고 있고 가족이 같이 생활해야 하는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K리그의 홈그로운은 십팔 세까지의 경력을 단서로 달고 있죠. 게다가 잉글랜드 같은 하드 homegrown도 아닙니다. 잉글랜드는 자국민에 대해서도 예외가 없습니다. 반대로 K리그는 외국에서 축구를 배운 자국 청소년이 입단을 K리그에서 하는데 등록 제한이 걸린다거나 자국민 취급을 받지 못하는 규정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기량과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어야 프로가 될 수 있는 것이지 결국에는 우리나라 선수와 같은 기준으로 평가받을 것인데다가 우리나라에서 자라온 소수의 몇 명을 위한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만큼 K리그판을 잡아먹는 그런 결과가 나올 확률도 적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엘리트 체육의 문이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 번 보기도 했고요. 개인적으로는 저출산과 다문화 사회로 가는 상황과 연결되어 앞으로 K리그의 선수의 풀을 넓히는 데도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SnapNsports 장동이었습니다.
유소년 구단 키우는 팀들이 많아?
귀화를 한 케이스긴 한데 경수, 그러니까 여룬의 쪽에 있, 있다가 인천 유스로 간 우크라이나인가? 그 친구가 있어. 그 친구가 기- 부모가 귀화를 하면서 이제 자동적 귀화가 됐는데 이 친구는 이제 청소년 대표에 뽑혔거든. 뭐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의외로 요즘은 지방팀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좀 있고 그리고 외국 선수들이 좀 뛰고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보이지 않게 예전 청춘 에프씨 나왔던 이강 같은 경우도 원래 국적이 중국이었어. 부모가 귀화를 하면서 이제 귀화가 된 케이스고, 그런 식으로 알게 모르게 우리가 피부색 다른 외국인만 생각하지 피부색 비슷한 외국인도 꽤 많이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고 이렇게 축구를 하는 상황이라서 좀 많다라고 하더라고. 왜냐면 당장 여로가 얘기하는 것만 봐도 수원 지역에서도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구소련계 친구들이 좀 있는 걸로 전해 들었고, 안산 쪽은 아프리카계 은근 난민들이 좀 있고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와서 살기도 하고 하니까, 십 년 전 일이지만 머니스당기 같은 경우도 형이 오히려 네팔에서 축구를 하고 동생은 서- 한국에서 축구를 시작한 케이스인데, 얘네 부모님이 네팔 식당 한다고 들어와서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거든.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면서 어머니가 돌아 어머니가 급거 귀국을 하시고 얘는 이제 학생 비자가 끝나니까 비자 연장이 안 되면서 고국으로 돌아간 케이스였는데, 뭐 이런 경우가 있다시피 이런 식으로 가족의 전체가 이주해서 사는 경우도 은근 꽤 많이 있어서, 이런 애들이 결국엔 태어나서 자란 곳이 한국인데 어떤 특정한 직업군에 있어서는 외국인 취급을 받으면서 이제 기회를 못 받는 경우가 생기잖아. 일반적인 직업도 우리나라의 그러니까 자국민 혜택을 못 받는, 그러니까 난민으로 인정을 받는다거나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이주를 해서 취업 비자를 받는다 하더라도 자국과 동등한 대우를 받지는 않잖아. 근데 특히 스포츠는 다른 직업군보다, 왜 우리가 지금 당장 회사를 해서 외국인을 채용하는데 우리가 외국인을 채용하는 제한이 정해져 있지 않지만 스포츠는 제한이 정해져 있잖아. 이런 경우를 봤을 때 직업 선택에 대한 자유를 침해하는 가능성이 있지. 저출산이 하루아침에 극복될 문제는 아니잖아.
근데 그 친구들이 국적을 한국으로 바꿀 수가 있는가?
어. 그러니까 바꾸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은 있지. 그러니까 오세이 형제 같은 경우, 그러니까 요번에 대구에프씨 간
그러니까 난 궁금한 거야. 이 친구들이 과연 국가대표로도 뛸 수 있을까?
뛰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반대로 그래도 국적을 지키면서 뛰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있고, 뭐 근데 그거는 개인의 문제라고 봐야지. 개인의 국가 간 문제고 기회를 준 건 맞지만 그게 꼭 우리 국가대표로 귀화가 전제돼야 된다라는 건 또 어떻게 보면 또 다른 강요가 될 수 있고 또 다른 탄압이 될 수 있으니까. 근데 왜냐면 자이니치 와쿠 혜택을 받은 게 아- 북한 국가대표였고, 뭐 정대세도 그 케이스에 속하고, 예전엔 그런 선수들이 좀 있었어. 조선족들이 많을 수밖에 없고, 이게 제일 한국인하고 그러니까 민단이라고 하고 조총련이라고 그런 거 들어봤지. 그러니까 조선족이라는 말이 형 사실은 바꿔 말하면 우리 위에 나라가 조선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어서 조선족을 조선 관리를 하지만 사실 이들이 택한 조선은 일제강점기 이전 조선이라서 사실상 무국적자들이잖아. 이들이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많이 제한을 겪고 있는 가운데에서 그 자이니치 와쿠 한 자리를 얻기 시작한 거라고. 근데 그들이 그러면 일본 국가대표로 바꾼 비율이 몇 명이나 될까? 거의 없어. 박강조 선수는 이제 민단계로 유명한 선수, 박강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이니치 와쿠로 J리그 데뷔해서 한국에 와서 성남에서 뛸 때 국가대표까지 했어. 우리나라 정대세 민단 소속 대한민국 국적이지만 대표팀은 북조선을 택해서 <laughs> 그렇게 뛰고, 그들이 그 자이니치 와쿠를 받았다고 해서 국적을 바꾸고 대, 대표팀에 선발된 케이스 이충성 정도? 근데 이충성도 또 대표팀에 선발은 됐지만 이름은 안 바꿔서 타다나리가 충성을 훈독하면 타다나리래. 그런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가 더 많기도 하고, 그리고 그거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들이 우리나라 K리그에서 인정받아서 외국에서 또 이제 유럽 진출을 해. 그러면 K리그가 키운 선수가 되는 거고, 유독 우리만, 우리나라는 좀 뿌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은 알고 있으나, 어떻게 보면은 뭐 이들 중에서는 한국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그런 거 있잖아. 뭐 가나 그 오세이 형제 같은 경우에는 가나에서 가, 가나에 가본 적이 없대. 이들은 태어나서 본 게 한국인 거고, 그런 사람들은 나중에 가다 보면은 어, 내가 굳이 기억이 안 나는 나라를 위해서 뛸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하면서 대한민국 국적을 딸 수도 있지. 반대로 아, 대표 선수는 진짜 꼭 해보고 싶다. 그 국가대표를 대한민국에서 안 뽑아주면 가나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은 결국엔 개인의 선택이고, 개인이 어떠한 가치관을 갖고 있고 어떠한 가치관에 따라서 움직이느냐에 따른 개인의 자유에 가까운 문제라고 나는 생각해. 이게 열어준 건 맞지만 이제 우리도 좀 더 넓은 범위의 육성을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형도 인정을 했잖아. 지나가면 가면 우리나라는 또 프로가 유럽처럼 뭐 축구가 인기가 엄청 많고 그 다음에 요거 요 인기 조만큼 있고 요만큼 있고 이런 게 아니라, 게임을 열심히 하면 프로게이머가 될 수 있는데 프로게이머로도 직업을 가질 수 있지, 야구를 열심히 하면 야구 선수가 될 수 있지, 배구를 열심히 하면 배구 선수가 될 수 있고, 농구를 열심히 하면 농구 선수가 될 수 있고, 축구를 열심히 하면 축구 선수가 될 수 있고, 우리가 예체능 쪽으로 얻을 수 있는 직업군의 폭이 굉장히 넓어. 그러면 결국은 우리나라에 있는 이 모든 사람들 중에 운동을 택한 사람들 가운데 여기서 파이 싸움을 해야 되는 거잖아. 인기가 많다 쳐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파이가 줄어들 것이 자명한데, 개인적으로 유이십이 룰도 없어져야 돼. 어차피 유이십이가 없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그리고 유이십이 룰이 이십이 세 이하 선수를 위한 룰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능력 있는 이십이 세 이하는 그 룰이 없어도 뛰었어. 예전에 이재성이 그랬고 고종수가 그랬고, 천재적인 선수는 뛴다니까. 그냥 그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